오늘 어디 가는 거죠?
저희가 차를 한 대 보러 가거든요. 무려 2009년식 E71 X6 50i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생겨나면은 안 그래도 이제 가솔린 차에 대한 그런 갈망이 있었는데 X6 50i가 딱 뜬 거예요. 최저가에. 아, 그래서 일단은 가솔린 차를 갈망하기도 했고 태어나서 이제 최고의, 아니다, 천재짓이라고 할게요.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인해서 최고의 천재짓을 경험을 해봐야 이 갈망이 없어지고 또 이런 똥차를 사봐야 내가 돈을 더 많이 모아서 진짜 최신 X6를 사고 싶다라는 새로운 갈망이 생길 것 같았어요. 그래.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좀 떨려요.
<laughs>
왜냐면은 차 상태가 어떨지 모르겠거든요.
상태가 어느 정도까지는 돼야,
일단은 뭐 속 안에 고장난 거 우리가 모르잖아. 그러니까 소리가 안 나면 되고, 어차피 요번에 시승도 할 거니까 시승했을 때 큰 문제가 없으면 일단은 데려가야죠.
응, 응, 응.
이 귀염둥이. 그래서 저는 X6 E-body X6 50i를 데려왔습니다. 일단 연식은 2009년식이고요. 키로수는 18만. 사고는 무사고로 되어 있긴 한데 앞에 본넷만 무슨 용접인가 그런 거 돼 있었고, 그날은 못 데려오고 주차장 문이 안 열려 있다고 해가지고 외부 주차장에 세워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한 주 지나고 나서 월요일날 데리고 왔고, 데리고 오고 지금까지 타는 데는 뭐 시동이나 부조나 진동이나 이런 것들은 없었는데, 제가 최근에 한번 엔진오일을 보충했어요. 엔진오일 보충 경고등이 떠가지고, 뭐 엔진 경고등까지는 아니었는데 여기 체크 표시가 떠가지고 한번 보충을 하고 조금 조금씩 한 100km 탔나? 100km를 안 탔을 거예요 아마. 한 60, 70km 정도 타는 데는 문제가 없고 굉장히 상태가 좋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E71 X6 50i다 보니까 거의 4400cc 정도 되잖아요. cc가 굉장히 높고 엔진 자체도 N63 엔진으로 워낙 조금 쉽게 타기 어려운 엔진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 뭐 엔진오일 소모 자체 문제도 있었고, 열 관리를 못하면 또 누유가 있을 거고, 최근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를 달아가지고, 그래서 지금도 상태는 되게 좋은데 제가 무슨 소리야? 제가 저번 주에 이제 BMW 정비로 유명한 곳에 점검을 한번 갔었어요. 이제 상태 점검을. 근데 오일 누유되는 부분이 굉장히 엄청 많더라고요. 진짜 한 4군데. 그것도 중요한 부위에서 막 엔진 팬, 미션 팬, transfer case, 그리고 무슨 흡기 밸브인가 그쪽. <laughs> 그래서 근데 차값이 차값이다 보니까 그 정도는 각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얼마 안 나올 거라고 믿어요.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동기라고 이름을 붙였거든요. 동기를 데려오게 됐고. 근데 일단은 지금 거의 타지 않거든요. 타지 않고 있는데, 일단 너무 행복합니다. 차를 보는 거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특이한 거는 저는 처음 보는 건데, 키를 꽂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를 타면서 거의 십계명 같이 좀 정하려고 하는데, 급가속 급출발을 하지 않고 그리고 시속 100km를 넘기지 않고, 예외 상황 빼고는 시속 100km를 넘지 않고 엔진 오일을 거의 5천마다 갈아줄 생각입니다. 50i를 타는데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쪽 내비게이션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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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드하죠. 진짜 진짜 올드한데 이 실내는, 와, 실내는 이거 F바디랑 똑같아요. 저희 3 시리즈랑 똑같고, 이쪽 이 버튼까지 이거를 해야 되는데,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네요. 근데 얼마 안 나올 거라 믿어요, 저는. 그래도 중고차 보증보험과 합작을 해서 얼마 나오지 않을 거라고 믿고. 근데 일단은 SUV니까 굉장히 공간이 X6인데도 엄청 쾌적하고, 저는 그렇게 좁다고는 못 느끼겠어요, 솔직히. X5가 물론 조금 더 넓겠지만은 쿠페형이 아니라서. 쿠페형을 태어나서 처음 타보는 것도 너무 행복하네요. 거기다가 그토록 타고 싶었던 X6 쿠페형. 그리고 이게 심지어 맞다, 정비 내역이 있었어요. 미션을 한번 갈았다는 내역이 있었는데도 미션 오일팬에서 누유가 나는 건 좀 그렇네요. 그거 보고 산 건데 사실. 어쨌든 이 가격에 이 차를 사와가지고 수리비를 안 낸다고 하는 건 좀 너무 도둑놈 심보겠죠. 너무 행복해요. 일단 저는 다행히도 주로 주행하는 차가 있기 때문에 이 차를 자주 안 써도 되지만은, 이 차를 자주 썼으면 조금 더 스트레스가 있었을 텐데, 저는 자주 쓸 생각조차도 없고, restore 아닌 정비? 잘 정비해서 좀 오래오래 갖고 있고 싶습니다. 정비하는 하러 가는 보증보험 받으러 가는 그 과정도 좀 찍어 올릴 건데 잘 지켜봐 주세요. 유튜브에 보니까 E71 X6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거 영상도 많이 참고하고, 저는 얘랑 좀 오래 가고 싶기 때문에 이 S6로 영상을 좀 자주 찍어 올려 보겠습니다. 일단 가져와서 한 거는 한 70km 탄 거랑 엔진오일 한번 보충한 거 1리터 자가 보충. 진짜 그거 처음에 떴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쪽에 갑자기 체크 표시가, 이쪽에 체크 표시가 떠가지고 깜짝 놀랐었고, 그리고 앞에 그릴, kidney 그릴을 블랙으로 바꿨는데 제가 떨어지네요. 저거 주행 중에 떨어질 것 같은데. 3M 테이프를 붙이고도 사용을 한다고 하시던데, 테이프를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자꾸 떨어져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을 때 떨어지진 않는데 본넷 닫거나 좀 당기거나 했을 때 떨어지거든요. 근데 진짜 실내는 보고 깜짝 놀란 게 얘네가 진짜 완전 최신형 아니면 오히려 이렇게 심플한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F바디랑 거의 똑같아요. 똑같고, 일단 썬루프도 있고요. 어떻게 잘 수리하냐에 따라서 또. 그리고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메인카로 자주 탈 계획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수리해 놓으면 오래오래 갈 겁니다. 제가 그리고 막 밟는 성격도 아니고, 밟는 성격도 아닌데 왜 50i를 <laughs> 샀는지는 저도 의문이긴 한데, 근데 이게 제일 쌌었어요, 엔카에서. 근데 일단은 구매 첫 소감은 상당히 만족스럽다. 타질 않아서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신기했어요. 이쪽 대시보드가 이쪽 이 송풍구 밑에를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 옛날에 이런 기술이 있었다니 신기하네. 이쪽은 이렇게 하면 열리고 깨끗해요. 상태는 제가 실내를 한번 다 닦아놨고 실외도 세차를 한번 했고, 기본적으로 차 안에는 내부는 깨끗했어요. 엔진룸도 그렇고 트렁크도 그렇고 엄청 깨끗했는데 누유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요. 괜찮아요. 보증보험이랑 합작해서 얼마 안 나올 거라 확신합니다. 확신. 저희 동기는 튼튼하니깐요. 그리고 이거를 소프트 클로징이라고 하죠. 우와, 대박. Kidney 그릴을 이렇게 바꿔놨는데 이게 자꾸 그 알리산이라서 이게 자꾸 떨어지거든요. 좀 너무 좀 그렇네요.
불안해요. 이게 고속 중에 떨어지면은 부품도 못 찾는데 사고 유발도 될 뿐더러. 그래서 이게 여기 사이드에다가 테이프를 좀 붙여야겠어요. 이게 화면으로는 커 보일지 모르겠는데 엄청 큽니다, 차가. 다음 영상은 정비하러 가는 모습일 것 같네요. 휠도 좀 복원이 필요할 것 같고, 일단은 엔진 쪽 점검부터 하고 그렇게 하나하나씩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멋있긴 멋있네요. 진짜 참 멋있어요. 이렇게 처음으로 전동 트렁크가 되는 차를 타봅니다.